겠다.
베네치아 밖에 봐라. 바다다.
지금
아, 베네치아, 산타 마리아. 와,
자기도 카드 찍어야 되네.
아, 사진 찍어야 돼? 삼, 아, 배 탄다.
그냥 밖에 있을까?
밖에를 보고 있는데 너무 멋져요.
네, 배 출발합니다. 모양이다, 이거.
저게 곤돌라입니다.
오, 곤돌라.
나시아에서 곤돌라가 있어요.
어, 오늘 탈 거예요. 탈 때. 어.
와, 여기 동네에 차가 없어. 다 보트야.
곤돌라가 차야.
그래? 와,
맞아요.
무서워,
곤돌라가 지나가요.
친구들, 곤돌라 타자. 친구들, 연두 베니스에 왔습니다. 베니스의 첫날입니다. 뭐 할까요?
몰라요.
곤돌라 타고 싶다고요?
곤돌라 타고 영어야 아빠 곤돌라.
곤돌라.
발음이 좋아.
여기는 골목이 아주 좁습니다. 베네치아에는 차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차 못 들어온다. 와우.
어, 떡은
지금 우리 초콜릿, 초콜릿의 나라에서 왔는데.
곤돌라에서 흘러내려서 리알토 다리로 초코가 흘러서 연도 입속으로 써? 우와, 초코 엄청 나와.
유명한 리알
어, 리알토 한번 가자.
갑시다. 리알토 다리.
Facciamo una foto male, scusate, che devo fare la foto.
응. 응. 오, 배가 이렇게 흔들흔들해. 오, 무서워. 맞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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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것 같아. 이게 기울어져 있어. 맞지? 오, 그치? 흔들흔들해. 안 무섭나?
일부러 그렇게 우리가 뚫어야 되는 거야?
아니야. 무서운데, 진짜. 네. 그치, 은자. 우리 쪽에 좀 기울어져 있지?
내 테이프 뗄게 이거?
No, that's for you, Mom.
아.
박연도 어린이 소감 좀 말해보세요.
무서워요.
에이? 이게요?
무섭다고요?
재밌어요, 그냥. 무서운 게 아니라 재밌어요.
어, 좀 흔들흔들 하는데요?
재밌어요. 이거 뭐가 무서워.
괜찮아요? 오빠가 좀 무서운 것 같은데.
친구들 연두 너무 좋아요.
왜요? 뭐가 좋아요?
이 금이 있고 너무 예뻐요. 이 빙글빙글 이 아저씨가 이게 빙글빙글
어? 이, 이 아저씨는 살인 사람인가 봐.
자기 보트를 갖고 있는 사람인가 봐.
뒤로 가고 있는
응?
D'erba rosa che me sento venir mal, ti sei bella, ti sei cara, Tina mia, ti sei un amore, una
Gondola che passa e va tra cielo e mare, amore, amore, ti canterà.
성당 찍어, 성당. 음.
타지마할 같이 생겼다.
아, 맞아.
자기야, 봐봐. 어, 저기 live music 오른쪽에.
Este video que atropellé porque empezó a sonar y después decía.